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빼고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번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이 글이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뉘앙스가 달라져요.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이 워낙 위대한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같은 분들에게 나타나시고 우리에게는 나타나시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아브라함이나 우리나 똑같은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불러주셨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첫 번째 이유가 뭐냐 하면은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많은 혼란과 무질서와 우리 인생의 아픔을 해결해 주시려고 우리의 이름을 지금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대요. 여러분, 고대 사회 때에 있어서 자녀 출산은요, 종족 번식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남겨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결속과 그 가문의 파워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드러내 보이기 위한 가장 중요한 작업이었어요. 이 출산의 작업이라는 것이. 그런데 지금 이 가정에 출산하지 못하는 아픔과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아브라함의 삶을 매우 닮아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의 인생도 day by day 날마다 여러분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한 일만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재정적인 결핍, 육신의 질병으로 오는 질병의 결핍, 그뿐만 아니라 영혼의 결핍을 통해서 우리 마음 안에서 참 기쁨과 소망을 찾아볼 수 없는 염려와 근심과 걱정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결핍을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고 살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공허하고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많은 고통 중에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불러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과 혼란을 반드시 해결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제 방황을 끝내고 다시 restart, 다시 출발할 것을 요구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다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나안 땅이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 사명입니다. 지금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유는 너 지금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내가 가라고 하는 그 가나안이 아닌 그 하란에서 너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내가 너에게 준 땅, 내가 너에게 지시한 그 땅은 그 하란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볼 때는 풍성한 땅입니다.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 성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적인 성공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시고 계신 것입니다. 너는 하란에 있을 존재가 아니다. 너는 그 땅에서 그렇게 안주하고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니다. 내가 너에게 지시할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너는 가야 되는 존재라고 지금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그 자리에 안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restart. 다시 한번 우리 힘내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가지고 그 만천의 사명을 향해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전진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쁨과 소망을 올려다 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인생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